트로트계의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 현역 가왕이 예기치 않게 다음 회차 녹화 현장에 등장해 큰 화제를 일으켰다. 그의 등장 소식은 현장 제작진과 관객들에게도 큰 놀라움을 안겨주었으며 모두가 그가 등장할 것이라는 소식에 설렘과 기대감을 숨기지 못했다. 특히 나훈아는 가수 진해성에게 특별한 요청을 전했다. 떠나기 전에 진해성 뒤에서 무대를 함께하고 싶다는 그의 제안은 누구도 거절할 수 없는 것이었고, 진해성은 이를 즉시 받아들이며 큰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무대에 오르기로 결심했다. 이 요청을 받은 진해성은 곧바로 의상을 갈아입고 무대에 서기 위한 준비를 시작했다. 그는 선배인 나훈아에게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 빠르게 움직였다. 현장에서 준비된 모든 것은 그들이 만들어갈 특별한 순간을 위해 단순하고 그러나 의미 있는 구성을 채택했다. 제작진은 두 전설적인 가수의 무대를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 어떤 화려한 장치도 배제하고 음악의 본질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무대를 준비했다. 이번 무대는 평소와는 완전히 달랐다. 일반적으로 현역과 가왕의 무대는 화려한 조명과 다양한 퍼포먼스로 채워지지만 나훈아와 진해성을 위한 무대는 그 어떤 과한 장식도 없이 순수한 음악만을 위한 공간으로 바뀌었다. 모든 댄서들은 무대에서 내려갔고 대신 단 두 개의 마이크와 은은한 조명만이 그들을 위한 무대를 꾸몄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그들이 선택한 공연 방식이었다. 반주 없이 오로지 라이브로 노래하는 방식은 그 어떤 기술적인 장치보다 더 큰 감동을 불러일으켰다. 나훈아는 수십 년의 경력을 통해 쌓아온 강렬하고 깊은 목소리로, 진해성은 그의 달콤하고 감미로운 음색으로 무대 위에서 마법 같은 순간을 만들어냈다. 그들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의 전달을 넘어서 마치 두 세대를 잇는 언어로 작용했다. 음악이 주는 감동은 그 어떤 외부 장치 없이도 관객들의 마음을 완벽하게 사로잡았다. 무대 위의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와 노래에 몰입하며 그 순간을 오롯이 음악으로만 채워나갔다. 관객들은 그들의 목소리와 가사에 온전히 몰입했고 노래가 끝난 직후 현장 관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그 어떤 공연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무려 십 분 동안의 박수를 보내며 두 가수를 격려했다. 이 감동적인 순간은 단순히 훌륭한 공연에 대한 찬사가 아니었다. 이는 음악의 본질을 존중하는 이들에게 보내는 깊은 감사의 표현이었다. 많은 이들은 이 순간이 마치 살아있는 문화유산을 직접 목격하는 것 같다는 감동을 전했다. 한 중년 관객은 눈물을 글썽이며 젊었을 때 나훈아 선생님이 제 우상이었고 오늘 그분이 다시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볼 수 있다니 더 놀라운 것은 진해성 씨와 듀엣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 순간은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라고 말했다. 이는 단지 무대 위의 음악만이 아니라 그들이 걸어온 음악적 여정과 시대를 아우르는 의미 있는 순간이었음을 보여주었다. 나훈아에게 이 무대는 은퇴를 앞두고 마지막으로 설 수 있는 무대 중 하나일지도 모른다. 그가 진해성에게 듀엣을 요청한 것은 젊은 세대에 대한 믿음과 그가 평생 헌신해온 트로트 음악의 계승에 대한 열망을 나타내는 것이었다. 그의 요청은 단순히 트로트의 미래를 맡길 수 있는 가수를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지켜온 음악의 본질을 다음 세대에 온전히 전달하려는 진심이 담긴 제안이었다. 진해성에게 이 무대는 단순한 영광을 넘어서 그가 속한 세대의 음악을 대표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자리 잡았다. 이 무대는 그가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한 결단과 트로트 음악에 대한 그의 깊은 애정을 표현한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무대가 끝난 후 소셜미디어에는 찬사와 감동의 글들이 쏟아졌다. 많은 팬들은 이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할 수 있었던 사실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재방송을 요청하기도 했다. 그들은 이 공연이 단순히 두 가수의 만남을 넘어서 두 세대를 이어주는 가교와도 같은 의미를 지닌 순간이었음을 강조했다. 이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한국 트로트의 역사와 그 뿌리를 이어가는 중요한 사건이었고, 관객들은 그들의 노래를 들으며 트로트의 진정성과 영원성을 다시 한번 느꼈다.